음.
어, 네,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시청하셨나요? 어, 저는 지난주에 이어서 라디트 코트 텐트를 다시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. 어, 지난주에 캠핑을 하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. 어, 장비를 너무 많이 챙긴 것 같다. 조금 더 미니멀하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래서 요번 주에는 코트 텐트 하나만 가지고 정말 최대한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미니멀하게 나와봤고, 장비 자체가 좀 많이 미니멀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숲에 둘러싸인 느낌으로 좀 캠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국립공원으로 나와봤습니다. 어, 어, 비 소식이 원래 있긴 있었는데 갑자기 철수를 하려고 하니까 비가 조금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사실 어, 캠퍼분들이시라면 정말 싫어하실 만한 정도, 예, 뭐 많이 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빗소리를 들은 것도 아니고 딱 철수할 때 비가 내린 거라서 그렇게 좋은 것 같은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돌아가 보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. 아이고, 다 젖었어.